카드들이 가진 대표적인 능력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. 일단 뭐 배치, 명령 이 정도로 한번 설명해 봅시다. 저 검색에 배치라고 한번 쳐보세요.
배치.
이게 배치 능력을 가진 하수인들인데, 이 배치라는 능력은 하스스톤으로 치면 전투의 함성이랑 동일한 효과예요. 그러니까 손에서 카드를 낼 때 바로 이 즉시 효과가 발동되면서 카드가 나가고, 다음은 명령이라고 한번 검색해 봅시다.
음, 명령.
자, 이 명령은 카드를 손에서 낼 때가 아니라 내고 난 다음 턴부터 능력을 사용할 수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바로 효과를 발동할 수 없는 대신에 이제 자기가 낸 명령 하수인이 필드에 남아만 있으면, 그러니까 언제든 자기가 원할 때 능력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.
음,
이게 배치랑 차이점입니다.
음.
근데 이제 카드를 보다 보면은 뭐 근접 아니면 원거리가 붙은 카드들이 있어요.
네.
뭐 저 근접 카드는 자기 근거리 전열에 냈을 때나 혹은 근거리 전열에 있을 때 능력을 사용 가능하고, 뭐 원거리라고 적혀있는 카드는 뭐 원거리 전열에 내 있을 때 혹은 원거리 전열에 낼 때 능력의 발동 가능하겠죠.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이 명령이랑 배치 효과 중에 제일 흔한 게 증폭이라는 효과랑 피해라는 효과예요. 한번 증폭으로 검색해 보실래요?
증폭.
뭐 이 증폭은 뭐 간단히 얘기하자면은 뭐 저 적혀있는 숫자만큼 대상을 전력 버프 증가시켜주는 거고, 피해는 적힌 숫자만큼 상대 전력을 깎는 거예요. 뭐 자기 전력을 깎는 효과들도 있긴 한데, 뭐 어쨌든 대상의 전력을 적힌 숫자만큼 깎는 카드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
음,
뭐 배치랑 명령, 증폭, 피해 이외에 물론 다양한 능력들이 있는데, 이건 이어서 각 진영들, 팩션들 특징이랑 컨셉에 대해 설명하면서 좀 추가로 설명을 하는 걸로 할게요. 자, 그럼 다시 덱 편집기를 나가서 왼쪽 아래 보면은 책 모양 아이콘이 있죠?
네,
보상북 메뉴인데, 간단히 설명하자면 이건 보상북이라고 하는데, 뭐 RPG 게임으로 치자면은 뭐 업적 시스템 아니면 스킬 트리 이런 거랑 비슷해요.
네, 이거.
일단 뭐 아무거나 한번 좌클릭 해보세요.
좌클릭. 이거?
일단 맨 위쪽에 사용 가능한 보상 포인트가 써있죠.
네.
이게 자기가 갖고 있는 보상 포인트를 뜻하는데, 그리고 여기 보상북에 보면은 각 항목들마다 저 숫자가 써있어요. 자기 포인트를 소모해서 이걸 스킬 찍듯이 개방을 하는 건데,
음,
이 스킬 트리를 개방하고 보상을 얻을 수 있어요. 뭐 보상으로는 광석, 하스스톤으로 치면 골드, 혹은 카드 조각, 하스스톤으로 치면 가루, 그리고 운석 가루, 뭐 이건 프리미엄 카드 제작에 들어갔는데, 혹은 새로운 리더 획득도 이거를 보상북을 찍으면서 획득을 합니다.
음,
이 궨트 과금이 회자라고 했던 거는 사실 이 보상북 시스템 덕분이 큰데, 이게 매일 모이는 보상 포인트만 꾸준히 모아도 빠르게 카드 수집하고 뭐 팩 까고 새로운 카드 만들고 하는 게 가능해요. 자, 일단 다시 닫기.
닫기.
자, 나오면은 여기 이 다섯 가지 팩션 심볼들이 보이죠?
네.
궨트에는 괴물, 북부왕국, 닐프가드, 스켈리게, 스코이아텔 총 5가지 팩션이 있어요.
음,
그리고 각 팩션은 뭐 고유한 특성이나 혹은 컨셉, 뭐 능력들, 영웅들을 가지고 있고, 자, 일단 팩션별로 하나씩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다시 보상북 메뉴를 나가서
네.
다시 덱 편집기 메뉴로 돌아가 봅시다.
음,
자, 괴물부터 일단 시작할게요. 저 오른쪽 위 세력에서 발톱 모양, 이게 이제 괴물 세력 카드들이에요.
네.
뭐 괴물은 괴물이나 뱀파이어, 마수, 뭐 악마, 정령 이런 친구들로 이루어진 팩션인데, 일단 괴물 진영의 장점은 우직하게 강력한 하수인들이 많아요. 뭐 지금 당장 보이는 하수인 중에 저 늙은 창날 맨 윗줄 오른쪽
네. 네, 윗줄 오른쪽. 네.
저 친구가 이제 13전력짜리거든요.
네.
그럼 어마어마하게 강력하다는 소리예요. 뭐 이런 우직하게 강력한 하수인들, 그리고 뭐 좋은 잠재력을 가진 브론즈 하수인들, 그리고 뭐 자기 필드 하수인들을 버프할 수단이 풍부하다 라는 거에 강점이 있고요.
음, 음,
뭐 우직한 힘싸움에 강한 팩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네.
이제 그 괴물 진영의 주된 컨셉 세 가지를 꼽자면은 유언, 유언 능력, 섭취 능력, 번창 능력, 그리고 최고 전력. 아, 네 가지네. 이렇게 네 가지를 꼽을 수 있는데, 일단 유언으로 한번 검색해보세요.
유언. 중매.
그쵸. 뭐 하스스톤으로 치면은 죽음의 메아리 능력인데, 이건 이 하수인이 필드에서 사망할 때 자동으로 발동되는 능력이에요.
네.
뭐 죽을 때 상대한테 피해를 준다든지, 또 상대 하수인을 뺏어온다든지, 상대 하수인을 하나 부순다든지, 혹은 내 필드에 하수인을 새로 소환한다든지, 뭐 이런 능력들이 다양하게 있고, 다음은 섭취로 한번 검색해보세요. 섭취.
섭취.
자, 이 섭취라는 능력은 뭐 간단히 말해서 그러니까 아군 하수인 하나를 먹어치우고 그만큼 강해지는 거예요.
오.
뭐 스타크래프트 할 때 보면은 이제 defiler가 저글링을 consume으로 먹어서 자기 mana를 채우잖아요.
네. 네.
뭐 그런 거랑 비슷한데, 일단 아군 유닛을 섭취하면은 대상 아군 유닛이 자동으로 사망하고, 그리고 섭취된 유닛의 전력만큼 자기가 힘이 강해져요.
어, 네.
그 다음 번창으로 한번 검색해 봅시다.
번창.
자, 이 번창은 이 번창 태그가 달린 유닛보다 전력이 높은 다른 아군 유닛 하나가 나올 때마다 자동으로 1 증폭해요.
아하.
그러니까 그 번창 하수인들 보면 전력이 좀 낮은 경우가 많은데 고양이인간 같은 경우는 2고 네커는 1짜리가 2마리 깔리거든요.
네.
근데 이게 만약 그냥 무사히 쑥쑥 10라운드까지 컸다 하면은 그 이론상으로는 저 1짜리 2마리가 9전력 2마리로 바뀔 수 있죠.
음,
굉장히 강력한 능력입니다.
음,
자, 그럼 다시 검색창에 최고로 한번 쳐볼게요. 최고.
최고? 최고.
설명들 한 번씩 한번 쭉 보세요. 내 전장에 최고 전력 하수인이 있으면, 저 최고 전력 유닛이 있으면 하는 게 써있죠.
<clears throat>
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말하자면은 전장에, 그러니까 내 전장에 전장 전체에서 가장 전력이 높은 유닛이 있으면은 발동되는 능력이에요.
네.
뭐 최고 전력 유닛이 있어야만 발동되는 능력도 있고, 아니면은 원래는 뭐 1피해를 주는데 뭐 뒤로 가보세요 한번.
질문 있어요.
네, 질문하십시오.
얘 그러면은 통틀어가지고 상대 것까지 합쳐가지고 최고 전력이 되잖아요. 최고 전력이 내 상대 것까지 해가지고 내 거가 제일 높아야 됐대잖아. 그죠?
그렇죠.
그때 유닛에게 2피 해준다는 거는 어떤 유닛이든 상관이 없는 거예요?
그쵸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<clears throat> 그냥 유닛이라고 써져 있으면 적군, 아군 다 가능하다고 생각하면 되고, 뭐 적만 가능할 때는 적군, 우리 편 할 때만 가능할 때는 아군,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
네. 네. 하. 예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이 최고 전력은 상대랑 동일해도 발동해요. 그러니까 뭐 상대 필드에 이제 전력 4짜리 유닛이 있는데 내가 내 필드에도 4짜리 유닛이 있다. 그럴 경우에도 발동합니다.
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
자, 괴물 컨셉 4가지가 있다고 했죠.
네.
유언, 섭취, 번창, 최고 전력, 이렇게 4가지가 있는데, 따라서 괴물의 기본 컨셉은 뭐 가정을 해보자면 이런 식으로 굴러가요, 보통. 자, 일단 유언 유닛들을 필드에 깔아요. 그 다음 섭취로 유언 유닛을 먹어치워요.
네. 네.
그러면은 그 하수인이 죽으면서 유언 능력이 발동되겠죠?
네.
유언도 발동되고 그 원래 하수인 능력치만큼 섭취를 통해서 하수인도 커져요. 그러니까 둘이 하나로 압축되는 거니까.
네. 네.
그러면 내 필드에 큼직한 하수인이 있으니까 최고 전력 보너스를 받기가 쉬워지겠죠?
어, 그쵸.
그리고 그 사이에 미리 깔아뒀던 이 짝달막한 번창 하수인들이 계속해서 쑥쑥 커요. 그러니까 괴물은 이런 식으로, 그러니까 보통 자기 필드를 좀 큼직하게 쌓아올리기 용이한 구조로 쌓여져 있고, 거기에 따라 시너지도 맞춰 있다는 점.
어허. 어, 오케이.
자, 다음은 닐프가드로 넘어가 봅시다.